안녕하세요. 2019년 양성평등문화상 신진여성문화인상 수상자 강유가람입니다. 영희야 놀자라는 팀에서 다큐멘터리 제작을 하고 있고요. 2010년 정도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거의 10년째 다큐멘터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매일매일이라는 그 다큐멘터리를 좀 개봉을 준비를 하기 위해서 이제 좀 재편집을 하고 있어요. 사실 제가 여성이라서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, 기존에 있었던 미디어에서 다뤄지는 소수자들의 이야기 중에서 제가 감정이입이 되고 또 제가 저 스스로의 관점을 잘 보여줄 수 있는 작업이라서 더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실 여성의 이야기는 이제 기록되지 않으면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잊혀지거나 다른 방식으로 기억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여성주의적인 시각으로 좀 여성의 이야기를 다뤄보고 싶은 욕망이 있어서 계속해서 이런 작업을 하는 것 같아요. 사실 이제 작업을 하는 과정이 굉장히 지치고 외로운 과정인데 이 상이 굉장히 지치고 외로운 어떤 순간에 다가와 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순간이 굉장히 오랫동안 힘들었던 저를 위로해주는 느낌, 그리고 지지해주는 느낌, 이런 것들을 줬기 때문에 굉장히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고, 앞으로도 계속해서 작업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고요. 제가 작업을 처음 시작했을 때 어떤 감독님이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. 여성이 작업을 하는 게 쉽지는 않다. 근데 계속 해야만 한다. 그것이 <laughs> 작업자의 숙명이다. 이런 얘기 했었었는데 계속 할 수 있는 힘을 주는 그런 상이었던 것 같아요. 꾸준하게 계속해서 하게 되면 언젠가 주변에서 이렇게 지지해주는 사람, 그리고 인정해주는 사람, 응원해주는 사람이 나타난다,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지속해서 자신의 목소리를 계속해서 들려주실 수 있는 작업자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계속해서 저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